자동차 부품, 항공기 부품, 목재 제품에 대한 미국 관세 인하가 확정됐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미국과 주요국의 로봇 산업 육성 정책에 편승하며 재평가될 것이란 증권가 분석이 나왔습니다. 증권연구원은 중국의 로봇 공급망 구축에 전기차 value chain 가치 사슬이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는 점과 로봇 산업이 자동차 등 제조 지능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자동차 산업의 전략적 편승이 기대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3일 현지 시간 미국 상무부와 무역대표 USTR는 한미 간 관세 협상 결과 합의된 관세 인하를 이행하기 위한 일환으로 연방관보를 사전 공개했습니다. 공식 게재는 4일 현지 시간 예정입니다. 또한 LG전자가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MS 데이터 센터에 냉난방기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4일과 5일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LG그룹 주요 계열사들은 1일 현지 시간 미국 시애틀 MS 본사에서 열린 AI 데이터센터 테크쇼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LG그룹 계열사는 차세대 데이터센터 인프라 솔루션을 전시했습니다. LG그룹은 이 자리에서 AI 데이터센터 냉각 솔루션을 소개하는 전시 공간을 마련하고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솔루션과 데이터센터 설계, 운영 관련 기술도 소개했습니다. 이번 회동으로 LG그룹이 마이크로소프트에 관련 기술을 공급한다든지 협력을 맺었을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인프라 투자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데이터 센터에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하고 있는 큰 손이며 LG그룹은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미래 먹거리로 삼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MS와의 계약으로 LG의 기술력이 증명될 경우 미국, 빅테크 등 다른 고객군을 넓히는 기폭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강남부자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에 오셔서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